네, 이번 지문은 이십오 년 구월 삼십팔 번 지문입니다. 이거는 되게 이야기가 재밌어요. 좀 돈을 보는 시각을 좀 바꿔준다고 해야 될까요? 천구백오십 년대 전통 은행 지점장 같은 경우는요. 우선은 그 지역에서 되게 존경받는 뭔가 기둥 같은 역할이었어요. 그래서 일찍 잠을 자고 술도 좀 안 자, 안 마실 것 같은 그런 신중한 부류의 사람이었다. 라면 이십 년 뒤에 천구백칠십 년대부터는 뭔가 큰 소리 치고 화려하고 거만하고 이런 막 은행가에서 이제 이런 사람들이 등장해요. 그러면서 큰 위험을 감수해요. High risk, high return 들어봤죠? 큰 위험을 감수하면요. 그만큼 돈을 빨리 벌어요. 그래서 빨리 부자가 되고 차와 샴페인에 돈을 막 쓰는 그런 사람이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됐어요? 그래서 이런 이 사람들이 보통 돈을 빨리 벌기 위해서 어떤 행동을 하냐면 투기를 조금 해요. 근데 투기를 통해서 돈을 버는데 투기는 뭐냐면요. 뭔가 뭐 밀, 휘발유 이런 게 이제 예시로 나오는데 사람들이 사용하고 싶어서 구입을 보통 하잖아요. 근데 이 사람들은 뭐 휘발유를 차에 넣고 밀 갖다 빵을 만들고 이런 거에 관심이 없고 그냥 구입해요. 왜? 뭔가 가격이 오를 것 같거든요. 됐어요? 어, 그래가지고 이제 뭔가 자기네 추측이 맞으면 이익을 위해서 밀을 팔아요. 뭐 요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뭔가 투기 쪽으로 어떤 어, 돈을 쓰는 그런 상황이 뭔가 좀 옮겨진다라는 그런 얘기예요. 뭔가 음, 투기를 통해서 돈을 버는 그런 새로운 분위기가 나타나기 시작한다. 요런 뜻이고요. 그래서 이제 은행가가 아무래도 돈을 좌지우지하는 가장 대표적인 그런 곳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은행가로 예를 들은 것 같아요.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traditional bank manager in the nineteen fifties was usually respected pillar of the community, a cautious, careful sort of person who probably went to bed early and didn't drink too much. 자, 해석 되셨나요? 네. 그래서 이 전통적인 은행 지점장들은 천구백오십 년에 was usually respected pillar. 자, 이 사람들은 존경을 하는 게 아니라 존경을 받는 거기 때문에요. 우선 피피 이렇게 동그라미 쳐주시고 존경받는 그런 대들보, 기둥과 같은 역할이었다. 그 커뮤니티, 지역 사회에서. 즉, 어떤 사람이었냐면 다시 말해서 조심스럽고 신중한 그런 부류의 사람이었다. 근데 어떤 사람이었냐면 보통 아마도 잠을 좀 일찍 자러 갈 것 같고 술을 좀 많이 마시지 않는 그런 사람일 것 같은 느낌이 있었으니까 이게 probably가 있었겠죠.
됐어요? 그래서 잠도 아마도 일찍 자러 가고 술을 많이 마시지 않는 조심스럽고 신중한 부류의 사람이었다. But 그러나 from the nineteen seventies, a new kind of banker appeared, loud, flashy, and arrogant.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새로운 종류의 지점장이, 그 은행 점장이 나타났다. 즉 어떠냐면요. Loud, 좀 시끄럽고 flashy, 화려하고 arrogant, 거만한 사람이 나타났다. 갑자기 분위기가 확 바뀌었죠. 뭔가 지점장님이라고 하면 그 동네의 어떤 대들보 역할을 하면서 그 어려움 어 그냥 몰라요. 뭔가 되게 신중할 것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 갑자기 뭔가 막 시끄럽고 화려하고 거만하고 돈 많이 만진다고 막 이런 식의 사람들이 등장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보면 그 appear 이란 단어는 자동사예요. 그래서 이거는 수동태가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나타나기 시작했다. 이런 사람들. 그 다음요. These bankers love taking big risks. 이러한 은행 지점장들은요. 좋아했습니다. 아, 여기 talking이 아니라 taking big risk에 자꾸 talking으로 읽네. Taking big risk, 큰 위험을 감수하는 걸 좋아했습니다. They wanted to get rich quick and blow their money on fast cars and expensive champagne. 자, 여기서도요. They wanted to get rich quick. 그들은 빠르게 부자가 되길 좋아했다. 부자가 되길 원했다. 여기서 quick은요, 부사예요, 부사. Quickly처럼 이것도 빨리란 뜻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빨리 부유해지고 싶어 했고 and blow their money. 그들의 돈을 펑펑 쓰고 싶었습니다. On fast cars. 빠른 자동차에다. 뭐 스포츠차 막 이런 거겠죠. 스포츠카나. Expensive champagne. 엄청 비싼 그런 샴페인에 그들의 돈을 펑펑 쓰고 싶어 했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도 병렬을 찾아보면요. Get rich, blow their money 이렇게 되고요. 그리고 여기 blow their money 있잖아요. 돈을 막 입으로 호호호 불고 다닌다 생각하면 좀 쉬워요. 막 어디에 돈을 펑펑 쓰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blow their money, 그들의 돈을 펑펑 쓰기를 원했습니다. 아주 비싼 차나 샴페인에. 됐어요? 그 다음 They made their money through what's called speculation. 자, 그들은요. 여기서 말하는 그들은요. 앞에서 얘기한 그들일 거고 그 사람은 앞에서 얘기한 these bankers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러한 은행장들은 그들은 그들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they made their money. 그들은 그들의 돈을 벌었습니다. 뭐를 통해서? Through what's called speculation. Speculation이라고 불리는 것을 통해서요. 그럼 여기서 speculation은요. 오, 요렇게 아래 투기라고 나와요.
쓰레기 투기할 때 그 투기 아니고요. 돈을 뭔가 투자가 아니라 뭔가 약간 좀 도박성으로다가 맡기는, 뭔가를 구매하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투기라고 부르는 거니까 여기선 투기라고 불리는 거죠. 그래서 be동사 플러스 called 이렇게 수동태가 나오고요. 이 뒤에는 목적격 보어가 그대로 살아있답니다. 그래서 투기라고 부르는 것을 통해서 그들은 돈을 벌었습니다. 그럼 여기서 것이라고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도 바뀔 수 있어요? Through the thing that 이렇게 되죠. 자, 그 다음 요 자리에 위에 나온 문장이 위치하니까요. 위에 있는 문장을 읽어볼게요. 일반적으로 어, 우선 읽어볼게요. Normally, people buy things because they want to use them, such as wheat to make bread and petrol to run the car. 그래서 일반적으로 사람들은요, 어떤 물건을 구매해요. 왜 구매하냐? 자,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어떤 물건들을 구매합니다. 그들이 그것들을 이용하길 원하기 때문에. 여기서 them이 가리키는 거는요, things예요. 그래서 어떤 것들을 구매하는데 왜 구매하냐면 그것들을 사용하길 원하기 때문에. 어떤 것들이요? Such as wheat to make bread, 빵을 만들 밀가루, 그리고 and petrol to run the car, 자동차를 운행하기 위한 그런 petrol, 휘발유 이런 것들처럼 뭔가 쓰기 위해 구매하지 뭐 안 쓰기 위해서 뭔가를 구매하진 않는다는 거예요. But 그러나 when people speculate, 사람들이 투기를 할 때에는 they buy things, 그들은 물건을 삽니다. Even when they have no interest in using them. 비록 그들이 그것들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흥미를 가지지 않을 때조차도. 자, 그럼 여기 but이 나온 이유는요. 앞에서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물건을 사용하는 이유는, 물건을 구매하는 이유는 그들이 그 물건들을 사용하고 싶어서 구매를 한다고 해요. 그런데 투기를 할 때에는요. 관심이 없어도 안 쓸 검에도 불구하고 구매를 한다라고 하니까 그러나로 연결짓기 너무 좋지요. They might buy a load of meat. 그들은 정말 많은, 대량의 많은 밀을 구매할 것입니다. Simply because they think that its price is going to rise when a drought is predicted in wheat growing areas. 뭐 때문에요? 그들이 생각하기 때문이에요.
뭐를 생각하냐면 its price is going to rise. 그것의 가격이 올라갈 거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게 행동을 한다는 거예요. 언제요? When a drought is predicted. 어, 가뭄이 예상될 때, 예측될 때. 어디에서의 가뭄이요? 밀을 재배하는 지역에서 가뭄이 올 거다라고 예측이 될 때 그것의 가격이, 여기서 말하는 its는 wheat를 얘기하는 거죠. 그 밀의 가격이 올라갈 거라고 그들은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If their guess is right, 만약에 그들의 추측이 맞다면 they later sell the wheat for a profit. 그들은 이후에 밀을 팔 것입니다. 구매도 안 하고요. 팔 거라고요. 뭐를 위해서요? 이득을 위해서. 됐나요? 그래서 이 글은 그 예전하고 다르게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부터는 좀 투기가 왕성해졌고 그러면서 은행가의 분위기도 바뀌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유형의 투자 방법, 새로운 유형의 돈을 버는 방법이 생겼다. 그게 바로 뭐예요? 투기라는 거죠. 됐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소비자와 투기의 차이가 경제 활동에 미치는 영향이라고 나왔는데 선생님이 생각하기엔 새로운 종류의 은행가는 투기를 통해 돈을 벌었다라는 게 주제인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삼십팔 번 끝.